어쨌든 리플은 내가 볼 때는 쏜다. 삼 차 지지대 정리값 여기 이 구간 사천삼백 원을 한 번 더 이탈하게 되면은 지금 차트는 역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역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트상 분석으로는 지금 삼 차 지지대까지 안 가고 일 차 지지대에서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경자방입니다. 금일은 리플 언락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리플이 과거 상승 차트 어떤 부분을 보일지 상승했는지 알아보고 앞으로 얼마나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필히 부탁드리고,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뭔 개소리 하신 분 계신데 올라갈 이유는 여러 개고 그거에 맞춰서 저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시고 참고하라는 개소리입니다. 그리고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그냥 내 지지대 매물대 저항선 확인해 보셔라 하는 소리입니다. 이번 영상도 보시고 계시면 댓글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리플 호재를 두 개 말씀드렸습니다. 에스이씨의 소송의 종결, 소송 종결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고요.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테더가 상장 폐지에 대한 리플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의 상승 가능성, 이렇게 두 개 말씀드렸는데 오늘 호재가 하나 또 터졌습니다. 또 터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플 이월 일일 날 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언락 예정, 약 삼십이억 달러의 규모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게 뭐였죠? 엑스알피는 재단에서 물량을 풀지 않는 이상 추가적인 물량을 갖고 있을 수 없습니다. 근데 이 재단에서 물량을 풀기보다는 언락을 할 예정이라면 추가적인 앞으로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는 신호탄으로도 해석이 되겠습니다. 왜? 지금 제가 말한 이슈 두 개, 호재의 가능성이 나오는 이 이슈 두 개 때문에 지금 지네도 수익을 못 깼다. 난 더 상승 나올 것 같으니까 나중에 언락하게 해제하겠다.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자기네들 더 보유하고 싶다 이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의 가능성에 대한 시나리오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슈나 근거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과거의 차트랑 지금의 차트랑 한번 비교해서 말씀드려 볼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좋은 자료로 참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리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플 과거 차트 한번 보도록 할 건데, 자, 보시면 지금 사천 원대에 사천육백 원, 칠백 원대 오기 전에 사천육백 원, 칠백 원대 오기 전에 차트 구간입니다. 육백 원에서 구백구십육 원, 한마디로 천 원에서 육백 원 사이죠. 천 원에서 육백 원 사이의 차트를 보고 계신데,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보면은, 자, 여러분들 차트 보실 줄 아시니까 제가 짧게만 좀 말씀드릴게요. 과거에서 요 구간, 요 구간, 요 구간 상고점을 돌파를 못해주고 눌림이 나와줬습니다. 눌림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락 이탈이 처음에 이거 리플 sec 소, 뭐 소송의 종결 판결문 나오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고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하락분이 이탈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, 두 번의 하락분의 지지대를 지켜주면서 차트상 흐름이 어떻게 갔냐? 지켜주고 반등 나와주고 횡보하다가 여기서 골든크로스 만들어주고 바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바로 상승이 나와줬는데, 자, 여기서 보시면, 자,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 삼 고점, 이 저점, 그러니까 저항선 세 번을 못 넘어줬고 두 번의 지지대를 이탈을 못 해줬다. 그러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차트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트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, 여러분들 지금 이슈가, 이슈가 보면은 언락도 있고요. xrp 언락도 있고요. 언락, xrp 언락, 언락, 그 다음에 sec 소송에 대한 종결 가능성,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거래량 상승의 가능성, 그리고 또 하나, 또 하나 있죠. 이티에프 관련이 한 번 있습니다. 이티에프가 지금 리플 이티에프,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, 대한 자료를 검토하고 있다 까지 나와주고 있는데, 자, 리플 이티에프는 그렇게 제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게 지금 어차피 출시해봤자 거래량이 안 나옵니다. 순유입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세 개입니다. 세 개. 이 언락은 그냥 사실상 호재라고 보면 되고, 이거랑 이거 출시는 같이 묶어서 보시면 되고, 에스이씨랑 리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거래량, 그리고 sec 소송에 대한 종결 가능성, 종결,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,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, 이슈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참고하고 있고요. 지금 언락, 그 다음에 xrp 이티에프 출시, 이거는 당연한 호재다 라고 판단하고 있고, 지금 시장에 반영은 안 되는 이유가 출시된다 해도 순유입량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, 그 다음에 xrp 언락에 대해서 아직 실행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도? 한 십억 개 정도 언락이 된다. 이 언락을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자기네들 수익 먹으려고도 있지만 거래량, 한마디로 유동량, 유동량이죠. 그러니까 이 십억 개를 제한함으로써 또 유동량이 좀, 그러니까 한마디로 xrp 총 개수가, 개수가 줄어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거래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상승의 근거가 좀 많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지금 자리에서 그럼 제가 또 브리핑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도 보시면 고점 두 번, 저항선 두 번 맞고 눌림 나와주고 저점 두 번 눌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에 다음 패턴을 봤을 때 이 전, 이전, 이전 상승 전에 패턴을 봤을 때 횡보를 하고 고점을 두 번 맞춰줬죠, 계속. 근데 여기서 세 번까지 맞춰줬죠. 그럼 여기서도 한 번 더 맞출 가능성이 있다. 맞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여유있게 가능하다가 제 결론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삼 차 지지대 정리값 여기 이 구간 사천삼백 원을 한 번 더 이탈하게 되면은 지금 차트는 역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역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트상 분석으로는 지금 삼 차 지지대까지 안 가고 일 차 지지대에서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. 눌림이 나온다 해도, 눌림이 나온다 해도 이 구간 사천오백 원 구간인 이 구간에서 마무리를 해줘야지. 자, 보시면은 여기 구간부터 이어가는 이 구간, 이 구간까지 마무리 해줘야지 고점을 높이는 파동으로 에이치엘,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치, 그 다음에 에이치엘, 그러고 나서 상승분이 나와주고 오천사백 원, 단기간 상승분 일 차 목표가 오천사백 원. 제가 여러분들께 장기 투자도 말씀드리고 단기 투자 말씀드리는데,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저는 칠천육백사 원까지가 일 차 목표가입니다. 그 목표가 이유는 진입가가 삼천 원 이하이신 분들 기준 한이고요. 지금 제가 브리핑해드리는 거는 사천 원 이상이신 분들, 진입가 사천 원 이상이신 분들은 지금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 차트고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출발할 수 있지 말지를 정해주는 정말 중요한 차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오천사백 원에 무조건 반 이상 파시고 리스크 관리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오천사백 원 구간 지지해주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는 건 어디까지다? 오천 원 여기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간다. 그럼 여기서 반을 팔 수 있겠죠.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을 한 번 더 이탈할 때쯤 되면은 지금 횡보를 이어지고 있고 횡보가 좀 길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분으로 오천사백 원까지 하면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가 어디? 사천 원 평단가 이상이신 분들의 일 차 목표가가 됩니다. 일 차 목표가. 일 차 목표가. 그리고 만약에 난 사천 원 이하다, 삼천 원 부근이다 하시는 분들의 일 차 목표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이 일 점 육일팔 구간인 칠천육백 원 구간이 일 차 목표가 됩니다. 제가 이 두 구간을 왜 계속 강조하냐면은 여러분들 사천 원 이상이신 분들은 리스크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. 지금 뭐 아니면 도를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하지만 삼천 원 이하이신 분들은 제가 저번에 사천팔백 원에 반을, 전 삼분의 일을 팔았고, 지금 이 자리에서 올라간다고 하면 칠천육백 원까지 가고 내려가도, 지금 자리에 내려가고 삼천 원 이상까지 내려와도 추매를 하기, 이익금으로 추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점점 줄어든다. 그래서 더 많이 모아갈 수 있다. 장기 투자를 더 오래 할 수 있고, 많이 모아갈 수 있고, 더 오래 할 수 있고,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사천 원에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그냥 따라잡기 하신 분들은 사천 원 이탈하면 어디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. 삼천육백 원까지 나옵니다. 삼천육백 원까지. 그리고 삼천육백 원 이탈하면 삼천 원 이상까지 이하까지 나옵니다. 그럼 이거에 대한 손실률 감당할 수 있으십니까? 없으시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 차 목표를 좀 짧게 잡아드리면서 리스크 관리하라고 짧게 잡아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평단가가 굉장히 중요하고, 내가 장기 투자하고 단기 투자를 할 때는 내 평단가에 맞춰서 계획을 짜고 전략을 짜고 매매 기법을 만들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두 가지의 계-, 매매 기법을 그리고 리스크 관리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것 뿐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난 리스크 없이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오천사백 원에 반 파시는 게 맞고, 난 리스크 한번 감당할게 하시는 분들은 칠천육백 원까지 그냥 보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하나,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 오천사백 원이 나와주고 무조건 한 번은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기서 돌파흐름 나와주고 신고점 갱신하고 여기 구간, 이 구간에서 무조건 한번 눌림 나올, 나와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반 팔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삼천 원 잡, 삼천 원 잡으신 분들도 리스크 관리가 안 되셨다면 여기 구간에서 반 파시고 보시는 것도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잘 될 수 있다. 자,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매를 어떻게 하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매도 타점을 잘 잡고 매매를 어떻게 하고 매도 타점을 어디든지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 종목을 들어갔을 때 리스크를 어디까지 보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자금을 지키고 자금 증식시키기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저처럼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오천사백 원에 반 파시는 게 맞고요. 만약에 나처럼 안전하게 매매하다 난 인생이 뭐 아니면 도다, 그냥 나는 그냥 이걸로 한번 끝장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칠천육백 원, 만 원, 만 천육백 원 이 구간까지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내려왔을 때 리스크 관리가 안 되겠죠. 추매할 수가 없으니까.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전 리스크가 없는 매매가 좋습니다. 처음에 들어갈 때 손절가는 명확하게 잡아놓고요. 아니면 처음에 들어갈 때 비중을 작게 들어가서 추매를 여러 번 열고 들어가는 매매를 지향하는데, 자, 그 부분도 제가 차트를 분석하고 나는 이 차트에서 난 지금 자리에서 여기 삼천 원 만약에 삼천 원 샀다. 그럼 이천육백 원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열고 이천육백 원에 추매를 한번 해가지고 천천히 평단가 낮춰가면서 모아갈 계획으로 장기 투자를 할 계획이다 라고 하시면은 저처럼 비중 낮춰가면서 매매하시고 모아가시면 되겠지만, 그게 아니다. 나는 리플 올라간다. 그냥 사람들로 만원 갈 거래. 뭘, 뭘 리플 만원 간대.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만 믿고 그냥 잡으실 거면은 저는 투자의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모든 코인에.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아셔야지 매매를 잘할 수 있는 거고, 투자의 가치가 올라가고 여러분들 수익률이 올라갑니다. 수익금이랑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셔야 될 게 리스크입니다. 리스크. 저는 그 리스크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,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리스크 관리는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사천 원 이상 잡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천삼백 원 또 한번 깨지면은 추가적인 하락금 삼천육백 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천삼백 원에서 정리하시고 삼천육백 원 다시 잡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어쨌든 리플은 제가 볼 때는 쏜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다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필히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.